매일 리아가 어질러 놓은 방을 치우느라 난 라라티나라는 이름이 귀엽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져. 자, 한숨 돌리자. 캐릭터 교류에서 인연을 쌓으면 멤버들의 능력치와 필살기가 더욱 강해져. 파티 편성에서 새로운 동료도 함께 모험에 데려가보자. 멤버 육성에서 레벨업, 스킬 레벨업, 한계 돌파를 해서 실력을 연마하자. 파워 포션으로 캐릭터의 레벨을 올려서 강하게 만들자. 파티 편성에서 메인과 서브에 같은 캐릭터를 배치하면 보너스가 주어진대.
메인 스토리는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면 오픈됩니다. 캐릭터 에피소드와 코노스바 스토리는 캐릭터와 인연을 쌓으면 오픈됩니다.
코노스바!
사후 세계에 온 걸 환영해요. 당신은 불행히도 방금 숨을 거두었어요. 짧은 인생이었지만 당신은 죽었습니다. 내 이름은 아쿠아. 일본에서 요절한 사람들을 인도하는 여신이에요. 당신에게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요. 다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지, 천국으로 갈지. 그런데 너 게임 좋아하지? 일본에선 방구석에서 게임만 하는 게임 마니아였던 모양이던데. 지금 마왕의 군대가 득세해서 평화를 위협받는 세계가 하나 있거든? 이 육체와 기억을 유지한 채로 그 세계로 보내줄 수도 있어. 어? 가자마자 또 죽으면 의미가 없다고? <laughs> 그러니까 엄청난 서비스를 해줄게. 이 세계로 갈 때 뭐든 한 가지 원하는 걸 갖고 갈 권리를 주고 있어. 강력한 무기든 엄청난 재능이든 다 괜찮아. 이 세계에 가져갈 수 있는 거라면 뭐든지 가능해. 자, 선택해. 너에게 단 한 가지, 그 무엇에도 지지 않을 힘을 줄게. 뭐, 어차피 뭘 고르든 똑같을걸. 방구석 폐인한테 특별히 큰 기대는 안 하니까. 저기, 빨리 좀 하지. 다른 사망자도 안내해야 하니까. 어? 방금 뭐? 아, 나? 아니, 잠깐만. 아니. 농담이지? 이상하잖아. 여신이 나를 데려가겠다니 반칙이거든? 무효야, 무효! 마왕 토벌 같은 건 불가능하거든요. 싫어! 이런 남자랑 이 세계에 간다니 싫어!
그런 일도 있었지.
가즈마, 왜 웃는 거예요?
잠깐 옛날 일이 떠올랐거든. 아쿠아랑 만난 날에 있었던 일이.
지난 일을 추억하는 건 좋지만 지금 할 일은 아니지 않은가?
그런가? 지금이야말로 추억에 잠길 때 같은데. 소중한 건 잃고 난 뒤에 깨닫게 되는 법이지. 아쿠아는 내게 소중한 동료였어.
잠깐만! 아직 잃지 않았거든! 살아있으니까 얼른 구하러 와줬으면 좋겠는데! 뜨뜻해! 미끌미끌하다고! 이대로 있다간 정말 삼켜질 것 같거든!
아쿠아! 괜찮아! 네가 없어도 나는 강하게 이 세계를 살아갈게.
포기하지 마! 더 노력해줘! 가지마! 오늘 일은 자업자득이에요. 아쿠아가 신이 나서 마법으로 몬스터를 깨우는 바람에 그렇게 된 거잖아요. 그치만 한 곳에 모아서 메구밍의 마법으로 쓰러뜨리면 내가 개구리에 가까이 안 가도 될 줄 알았는걸.
몬스터의 체액으로 미끌미끌해지다니 흔치 않은 체험이군. 아, 아쿠아 혼자서만 경험하다니 치사하다!
남이 위험에 처해 있는데 그걸 이상한 플레이처럼. 으아! 가지마!
하, 정말이지. 어쩔 수 없다니까!
코노스바!
캐릭터 에피소드와 코노스바 스토리는 캐릭터와 인연을 쌓으면 오픈됩니다.
코노스바!
사후 세계에 온 걸 환영해요. 당신은 불행히도 방금 숨을 거두었어요. 내, 당, 그럼, 어? 이 강력한 무기, 자, 뭐, 저, 너, 뭐야?
그런 일도 있었지.
코노스바!
메인 스토리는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면 오픈됩니다. 모험의 궤적을 더듬어 보실 건가요?
코노스바 스토리에서 모험의 궤적을 더듬어보자.
캐릭터 에피소드와 코노스바 스토리는 캐릭터와 인연을 쌓으면 오픈됩니다.
코노스바!
아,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은 무슨! 오늘은 토벌을 하러 가기로 한 거 아니었어?
미안, 미안. 공사 현장에 일하러 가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했더니 무심코.
게으르기는... 그보다 이 세계는 마왕의 공격으로 위험에 처해 있는 거 아니었어? 평화 그 자체잖아! 마왕의 마자도 안 보이네.
그야 그렇겠지. 여기는 마왕성에서 가장 먼 마을이니까. 그리고 엑셀 마을에는 초보 모험가밖에 없으니까 굳이 공격하러 오지도 않아.
아, 그래.
자, 그럼 약속한 대로 토벌 퀘스트를 하러 가자. 나만 믿어.
맞아. 넌 여신이었지. 너만 믿을게. 깍! 살려줘! 아쿠아! 살려줘!
<laughs> 저게 뭐야, 완전 웃겨. 카즈마가 개구리한테 쫓겨서 울먹이며 죽어라 도망치는 것 좀 봐.
저 녀석 돌아갈 때 묻어버릴 거야! 자이언트 토드. 이 몬스터들은 고작 개구리라고 얕볼 수 없는 존재다. 번식기에는 체력을 기르기 위해 먹이가 많은 마을에 나타나 농가에서 키우는 염소를 통째로 삼켜버리기도 한다. 실제로 매년 이 개구리의 번식기에는 마을에서 행방불명된 어린이나 농민이 생긴다고 한다. 참고로 자이언트 토드의 고기는 다소 질기지만 담백하고 깔끔해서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음식 재료이기도 하다.
카즈마! 살고 싶으면 먼저 날 부를 때 존칭을 붙이는 것부터 시작할까?
<laughs> 아쿠아님!
어쩔 수 없네. 구해줄게, 방구석 폐인. 대신 내일부터는 나를 받들어 모시도록 해. 마을로 돌아가면 아쿠시즈교에 입교해 매일 3번 기도를 드릴 것.
이봐 아쿠아! 그쪽에 개구리가!
밥 먹을 때는 내가 달라고 하면 불평하지 말고 반찬을 넘길 것. 그리고 또... 뭐해? 으아! 가지마! 가지마!
야! 네가 먹히면 어쩌자는 거야!
냄새나! 미끌거려! 나 더러워져! 난 여신인데! 여신인데! 코노스바!
고마워, 카즈마. 고마워, 고마워.
흥! 비린내. 저기 그게 오늘은 이만 돌아가자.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상대가 아니야. 장비를 챙겨서 다시 도전하자고.
그럴 수는 없어. 더러워진 지금 내 모습을 보면 아쿠시즈 교도의 신앙심이 완전히 무너질 거야. 이대로 개구리에게 지고 도망쳤다는 게 알려지면 아름답고 고운 아쿠아님의 명성이 땅에 떨어지잖아.
아니 저기 목욕하고 먹는 저녁밥이란 샤와샤와가 인생의 가장 큰 즐거움이고 늘 침이나 질질 흘리면서 자는 애가 뭘 이제 와서!
또 나타났구나. 이야!
아 잠깐! 기다려 아쿠아!
내 앞을 막아선 죄, 그리고 여신에게 송곳니를 드러낸 죄, 지옥에서 후회하면서 참회해! 갓블로!
오! 강해 보이는 기술인데?
갓블로란 여신의 분노와 슬픔을 담은 필살의 주먹이야! 맞은 녀석은 죽는다고!
아니 잠깐만. 분명 길드 직원이 자이언트 토드에게 타격 계열 공격은 그다지 효과가 없다고 말했던 것 같은...
개구리는 잘 보면 귀여운 것 같아. 그러니까 귀여운 개구리는 나 같은 건 안 먹... 뭐야! 가지마! 도와줘!
또 먹혔냐!
코노스바!
모험의 궤적을 더듬어 보실 건가요? 캐릭터 에피소드와 코노스바 스토리는 캐릭터와 인연을 쌓으면 오픈됩니다.
각 장의 노멀 퀘스트를 전부 클리어하면 하드 퀘스트가 오픈돼요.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면 메인 스토리를 오픈할 수 있습니다.
코노스바.
도적의 진가를 발휘해볼까?
나는 지지 않는다.
이걸로 한 건 해결이지.
내 실력을 보여주마.
이것이 선택받은 용사의 힘이다!
이래봬도 꽤 강하다고!
세계를 구하는 건 나다!
코노스바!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면 메인 스토리를 오픈할
새로운 스토리가 오픈됐어요. 부디 직접 확인해주세요. 캐릭터 에피소드와 코노스바 스토리는 캐릭터와 인연을 쌓으면 오픈됩니다.
코노스바! 내 이름은 사토 카즈마. 일본에서 방구석 폐인이 아니라 고등학생일 때 사고로 죽고 말았지만 물의 여신 아쿠아의 힘으로 검과 마법의 이 세계로 전생하는데 성공! 마치 RPG 게임처럼 마왕을 쓰러뜨리기 위한 여정이 시작된다! 그럴 줄 알았는데 홍마적 꼬맹이 아크 위저드 메구밍은 폭렬 마법밖에 못 쓰는 데다 마법 한 방 날리면 바로 쓰러지고, 귀족이자 크루세이더인 다크니스는 공격하는 건 하나도 안 맞는데 엄청난 마조히스트라 공격받는 것만 좋아하고, 이런 파티 멤버들과 퀘스트를 받았더니 생활이 풍족해지기는커녕 점점 빚만 늘어서 <laughs> 내가 말해놓고도 점점 슬퍼지네. 하지만! 쓰레기니 방구석 폐인이니 무시당하면서도 마왕군 간부를 물리치며 그야말로 대활약했다고! 어찌어찌 빚도 다 갚고 나름대로 즐거운 생활을 보내고 있지만 마왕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는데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지금이야말로 장비를 갖추고 마왕 토벌을 위한 여행을!
이봐, 가지마! 멍하니 있지 말고 움직여!
아, 죄송합니다, 감독관님. 금방 할게요.
여신 아쿠아님에게 이 정도의 일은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벽돌은 이렇게 착착착착.
아가씨, 솜씨가 꽤 좋아졌는걸. 좋아! 오늘부터 둘 다 시급으로 올려주마!
우와!
와! 코노스바!
일한 뒤에 샤워샤워는 역시 최고야.
자이언트 토드 튀김을 먹으며 마시면 더 맛있어. 이 순간을 위해 살아왔다고 해도 좋아.
하긴 오늘처럼 힘든 현장에서 일한 뒤에는 밥맛이 더욱 각별한 법이지. 저기요! 여기 자이언트 토드 튀김 추가요! 그리고 아주 아주 시원한 샤와샤와도 2잔 더 주세요! 그런데 말이야, 아쿠아는 내일 뒷골목 외벽 수리공사 담당이었나?
맞아. 이 일에도 꽤 적응했어. 오늘도 감독관님이 칭찬해주셨잖아. 파란머리 아가씨한테는 벽면 수리 작업의 리더 자리를 넘겨줘도 되겠는걸? 이라고 말했다고.
순조롭게 레벨업 중이구나. 이대로 잘하면 언젠가 엑셀 마을의 명물인 여자 감독관이 되겠는데?
아이 참, 그렇게 치켜세우지 마. 그러는 카즈마는 내일 무슨 일을 하는데?
수로를 새로 증설한다고 했으니 곡괭이로 땅을 파는 일을 할 거야. 감독관님도 너는 곡괭이질에 재능이 있다! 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대단한데? 서로 잘 맞는 일을 하게 되니 정말 좋다.
추가 주문하신 샤워샤워랑 개구리 튀김 나왔습니다.
오! 드디어 나왔다!
냄새 좋다. 자, 카즈마, 이 멋진 만찬을 마음껏 즐기자고.
그래, 내일도 열심히 일하기 위해 새로운 세대의 감독관을 목표로 건백! 잠깐 기다려! 어라? 이상한데 우리 뭔가 엄청나게 잘못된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어, 그래! 확실히 눈이 띄었어! 위험했네. 나도 모르게 곡괭이의 길을 걸을 뻔했잖아.
왜 그래, 카즈마. 이대로 한눈 팔지 말고 가자. 기껏 우리에게 맞는 일을 찾았는데.
그게 아니잖아! 생각해보라고, 아쿠아. 우리의 원래 목적은 뭐였지?
어, 맞아. 그랬지? 카즈마가 마왕을 쓰러뜨리지 않으면 곤란해.
뭐, 요즘은 마왕 토벌 같은 건 포기하고 느긋하게 즐기며 살면 되는 거 아닐까 생각한 적도 많지만
으아! 카즈마도 참, 왜 공사 현장 일 따위를 그렇게 필사적으로 하는 거야?
어쩔 수 없잖아! 우리 앞으로 또 어마어마한 빚이 생겼으니까.
왜 매번 이렇게 되는 거야? 제대로 좀 해! 내가 원래 있던 세계로 돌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하라고!
이 녀석, 원래 목적은 까맣게 잊고 있었던 주제. 뭐, 나도 남말할 처지는 아니지만 빚을 갚기 위해 공사 현장 아르바이트를 시작한 건데 일하는데 푹 빠져서 정작 빚에 대해서는 잊고 있었다. 우리의 평화를 위협하는 사건이 일어난 것은 불과 며칠 전의 일이었다.
코노스바!
모험의 궤적을 더듬어 보실 건가요?
내가 누군 줄 알아? 내가 있으면 어떤 퀘스트라도 누워서 떡먹기야.
퀘스트를 하러 가시나요? 부디 몸 조심하세요.
파티 편성에서 메인과 서브의 같은 캐릭. 엑셀하츠 애들은 정말 활기가 넘치더라.